최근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러시아는 원하던 그림을 그리지 못했으나 3월 초중순까지만 하더라도 그야말로 전 세계를 극강의 공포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2022년을 사는 우리는 어떤 국가가 어떤 국가를 침공한다는 사실도 이해하지 못했고 2022년에 총성이 울리고 탱크가 도시를 점령하는 전쟁을 그 누구도 예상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푸틴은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일을 기어코 저질렀죠. 그런데 러시아는 지난 3월 19일 전 세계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킨잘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 미사일은 음속의 10배로 비행하며 전 세계 모든 방공 시스템을 무력화시키면서 푸틴의 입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을 완료했다는 소식에 전 세계가 경악을 금치 못했었는데요. 그런데 러시아 정부가 충북 영동에서 수박농사 짓던 한 시골 아저씨에게 이 극초음속 분야에 대해서 연구해달라며 장학금까지 쥐어주면서 러시아로 불러들였는데요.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3월 19일 전 세계는 충격스러운 발표를 접했습니다. 러시아의 푸틴이 우크라이나에 킨잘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것이었죠. 해외 언론들은 일제히 러시아 국방부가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을 사용해 우크라이나 남부의 대규모 미사일 항공기 탄약 저장고를 파괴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사실 전 세계가 놀랐던 것은 푸틴이 이 미사일을 쐈다는 것보다도 극초음속 미사일이 세계 최초로 실전에서 사용됐다는 점이었습니다. 2018년 푸틴이 킨잘을 소개하면서 음속의 10배로 비행하면서 방공 시스템을 무력화시키는 이상적인 무기라고 소개했는데 무엇보다 속도가 너무 빨라 현존하는 공대공 또는 지대공 방어체계로는 저지가 불가능합니다. 미래 전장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이 극초음속 미사일이란 쉽게 말하면 극초음속의 속도로 표적에 접근해 파괴시키는 무기입니다. 마하 5 이상, 즉 시속 6120km 이상의 속도로 표적에 접근하기 때문에 발사됐다는 사실을 인지하더라도 요격이 불가능합니다. 핵을 탑재하려면 얼마든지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이미 시속 6000km 이상의 미사일은 상상을 초월하는 운동에너지를 갖습니다. 그래서 핵에 버금가는 파괴력을 갖는데요. 현재 이 분야는 러시아가 가장 앞서 있고 미국이 뒤를 쫓는 형세입니다. 러시아의 경우 2015년 2월 ICBM 발사체를 이용해 아방가르드를 개발한 후 2019년 12월에 실전 배치시켰는데 이 역시 그 어떤 방어체계도 요격이 불가능하죠. 시속 100km짜리 미사일도 이를 요격하려면 몇 배 빠른 미사일이 필요한데 시속 6000km를 넘는 미사일을 타격하려면 현재 존재하는 그 어떤 무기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렇듯 러시아가 세계에서 가장 앞선 기술을 가진 이 극초음속 분야에서 장학금까지 쥐어주며 러시아로 불러들인 한국인 농부 아저씨가 있습니다. 한국 나이로 50이 훌쩍 넘은 나이에 러시아 모스크바 물리기술원을 수석 졸업한 공근식 씨입니다. 사실 러시아의 물리기술원은 한국의 카이스트와 같은 계열인데 한국에서 카이스트가 그러하듯 러시아에서 물리기술원은 현대 과학기술 분야 최고의 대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모스크바 국립대학교보다도 더 우수한 인재들만 진학하는 대학이죠. 1920년대 소비에트 연방에서는 과학의 발전이 국가의 성장에 필요하다는 인식하에 심층적인 과학교육과 산업 분야의 선진기술을 연구 개발할 학교의 설립을 계획하게 됩니다. 그러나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서 계획은 중단되었고 전쟁이 끝난 후에 물리학과 수학, 기술교육기관의 필요성을 강조한 스탈린은 물리학 교육, 실습 병행, 개인별 맞춤 수업, 독립된 대학이라는 네 가지 목표를 두고 대학 설립을 추진했죠. 그리고 여러 부침을 겪다 1951년에야 설립됩니다. 현재 이 모스크바 물리기술원에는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 회원이 교수로 포진하고 있으며 러시아의 선진 과학기술을 연구하는 대표주자로 꼽히고 있죠. 그 입학 과정이 보통 까다로운 것이 아닙니다. 모든 학생은 면접을 통해 합격한 이들에게만 입학시험의 기회가 주어지는데 모든 학생은 수학과 물리학에 재능이 특출나야 하고 입학 후 2년 동안 기초과학에 관해서만 배워야 하며 3학년부터 모든 학생이 연구를 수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교육 덕분에 지난 2010년에는 이 대학 출신의 안드레 가임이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는 등 현재까지 노벨상 수상자 10명이나 배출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한국에서 수박농사 짓던 시골 아저씨는 어쩌다 세계 최고의 물리기술원에 입학하게 된 것일까요? 현재 50대가 넘은 공근식 씨의 고향은 충북 영동입니다. 어린 시절 그는 집안이 가난하기도 했지만 공부가 죽도록 싫었습니다. 일찍 농사나 배우자는 마음으로 다니던 옥천고등학교도 2학년에 자퇴하고는 부모님에게 수박 농사를 배워 별도로 땅을 임대받아 수박 농사를 지었죠. 그러나 아버지가 치매 증상을 보이면서 몸이 쇠약해지자 어머니와 단둘이 가정을 꾸릴 수밖에 없었고 직접 두 동생을 뒷바라지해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그러다 동생들을 대학에 보내고 나니 자신의 처지가 처량했던지 고등학교 졸업장이라도 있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마음이 생겨 야간 학교를 다니면서 기어코 고졸 검정고시를 치렀습니다. 그러다 그의 인생이 바뀐 것은 2004년입니다. 대전에 위치한 야간학교를 찾아 공부하던 중 카이스트 물리학과 자원봉사자 5명을 만난 것이죠. 그들은 공근식 씨를 위해 주말에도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무료로 수업을 해줬고 하루하루 공부에 재미를 붙여나갔습니다. 검정고시 수업뿐 아니라 물리학 등 이공계 영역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배울 수 있었는데 물리학에 재미를 붙인 그는 결국 대학 입학을 결정하고는 배재대학교 물리학과에 입학합니다. 입학 후 그의 특출난 능력을 알아본 그의 은사는 카이스트에서 더 높은 수준의 강의를 들어볼 것을 권했고 그는 휴학 후 2년간 카이스트 물리학과를 청강하다 학교로 돌아왔는데 당시 배재대학교의 교환교수로 와있던 러시아 교수를 만나 또 한 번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그렇게 그들의 추천을 받아 2010년 러시아 모스크바 물리기술원으로 입학하게 되죠. 하지만 러시아 물리기술원에 입학했다는 기쁨도 잠시 그에게는 어마어마한 장벽이 생깁니다. 바로 언어죠. 41살의 나이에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에 언어 장벽은 너무나 높았습니다. 결국 그는 수업 중 물리학과 교수의 말을 이해하지 못해 중간고사도 치르지 못했고 제적을 당해 한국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다시 수박농사에 매진하던 그는 3개월 뒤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자신을 러시아 모스크바 물리기술원 관계자라고 밝힌 그는 다시 한번 유학을 올 생각이 있느냐는 의향을 물었고 그는 망설이지 않고 가겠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항공학과로 전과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었는데요. 망설임 없이 러시아행 비행기에 몸을 실은 그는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모든 수업을 전부 녹음해서는 반복해 듣고 이해 안 되면 다시 반복하면서 토시 하나 빠뜨리지 않고 모두 받아 적었습니다. 잠자는 시간을 쪼개 강의 내용을 복습했는데 1, 2학년까지 성적이 그리 높지 않았으나 3학년부터는 성적이 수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졸업 논문 화학 변화를 고려한 우주 발사체 성능 향상 개량화가 최우수 평가를 받으며 과 수석으로 항공학과를 졸업하게 됐는데요. 그의 이러한 열정은 러시아에서도 큰 화제가 됐습니다. 러시아 항공우주 잡지 자유로운 비행은 그를 표지 모델로 내세워 염원으로 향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그의 드라마틱한 인생을 소개하기도 했죠. 이어 대학원에 진학한 그는 지난 2018년 7월 최우수 성적으로 석사과정을 마쳤는데 러시아 정부는 그에게 전액 장학금을 제시하며 같은 대학교 박사과정으로 불러들입니다. 모든 학비를 지원할 테니 극초음속 분야를 연구해달라는 것이 조건이었죠. 그리고 4개월 뒤 그는 제61회 모스크바 항공공학 컨퍼런스에서 기체, 유체, 플라즈마 분야의 논문을 발표하면서 학계의 엄청난 주목을 받았죠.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 공근식 씨는 러시아의 입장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인재입니다. 왜냐하면 이 극초음속 분야가 러시아가 가장 힘주어 키우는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위에서 잠시 설명드렸듯이 지난 3월 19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발사한 킨잘 미사일은 세계 최초로 실전에서 사용된 극초음속 미사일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 어느 곳이든 한두 시간 이내에 타격할 수 있으며 현존하는 그 어떤 방공 시스템도 무력화시키는 무서운 무기죠. 현재 공근식 씨가 연구 중인 극초음속 분야는 미래의 전쟁 환경을 재편시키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한국의 지리적인 위치로 보자면 생존해 있는 것이 기적이다 싶을 만큼 위험천만한 위치에 있습니다. 일단 머리 위에 골칫덩어리 북한을 두고 있고 그 위로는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 다른 나라를 침공할 수 있는 러시아가 자리하고 있으며 양 옆으로는 언제든 한국을 집어삼킬 야욕을 보이는 중국과 일본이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과 중국, 러시아는 모두 동아시아 패권을 갖기 위해 경쟁 중이기 때문에 중립을 유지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가장 확실한 방어 수단은 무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어떤 나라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어마무시한 무기, 그리고 그 무기는 어쩌면 극초음속 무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현재 공근식 씨는 러시아에서 여전히 극초음속 분야에 매진하고 있고 그를 롤모델로 삼아 영동에서는 이미 2명의 학생이 러시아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최종 목표는 한국에서 생소한 극초음속 분야를 배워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이라는 공근식 씨 밑에서 훌륭한 물리학자들이 탄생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